로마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일 절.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이여, 그대는 변명할 수 없습니다. 그대는 남을 판단하는 그것으로 그대 스스로를 정죄하고 있습니다. 남을 판단하는 그대가 똑같은 일들을 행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남을 판단하는 사람은 바로 유대인입니다. 스스로 의롭게 여기며 이방인들의 우상숭배와 도덕적 타락을 경멸하는 이들에게 바울은 너희도 똑같은 일들을 행하고 있고 너희에게도 심판이 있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 안에 있는 유대인과 이방인의 관계 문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선민 사상이 있기에 남을 판단합니다. 그래서 이후 바울은 그 선민 사상을 깨뜨리려는 시도를 합니다. 로마서에서 바울은 이 사실을 끊임없이 반복합니다. 왜냐하면 로마서 원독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에 관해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분명한 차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고 이방인들은 망할 것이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이런 유대적 확신은 하나님께서 조상 아브라함을 택하셨고 그 후손들에게 복을 약속하셨다는 사실에 근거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바울이 아브라함 이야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런 잘못된 유대인들의 배타적인 선민의식, 유대식 구원의 확신을 깨뜨리기 위한 바울의 노력은 계속됩니다. 이 절. 우리는 그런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진리대로 하나님의 심판이 내린다는 것을 압니다. 진리라는 단어는 겉모양으로 위장된 것에 반대되는 실제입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외형이 아니라 그 사람의 현재 있는 모습 그대로를 판단 기준으로 삼으십니다. 그분이 유대인들을 판단하시는 기준은 아브라함의 혈통을 가졌다는 외적 조건이 아니라 악을 행하고 있는 그들의 실제의 모습인 것입니다. 따라서 유대인들이 육적인 혈통을 가지고 자신의 의로움을 강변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판단은 각 사람이 실제 마음에 품거나 행동으로 나타낸 바로 그것에 기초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판단을 피해가는 면책 특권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사 절. 아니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그대를 회개로 이끄시는 것을 알지 못하고 그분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오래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합니까?
유대인의 죄는 하나님의 인자하심, 용납하심, 오래 참으심이 회개하기를 바람인데 그것을 알지 못하고 멸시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리라 믿은 것입니다. 용납하심이란 단어는 원수와의 적대 행위를 중단하는 일시적인 휴전이란 뜻입니다. 휴전이란 전쟁의 끝이 아니라 일정 기간 동안 쉬는 것뿐이므로 하나님의 용납하심을 심판이 끝난 것으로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그분은 잠시 심판을 보류하신 것뿐이며 이 보류는 모든 사람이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래 참으심이란 단어는 자신이 복수할 권리가 있으되 그 권리를 사용하지 않는 사람의 성격을 뜻합니다. 이런 풍성한 은혜가 그들에게 특권으로 주어진 동안 그들은 회개해야 했는데 어리석게도 그 기회를 놓쳐버린 것입니다. 오 절 그대의 고집과 회개하지 않는 마음 때문에 그대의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이 나타날 그날에 그대에게 임할 진노를 쌓고 있습니다. 고집과 회개하지 않는 마음은 하나님의 눈에 비친 유대인들의 내적 상태를 나타냅니다. 고집은 완고함, 굳음이란 뜻입니다. 혈관이 막힌 동맥경화처럼 영적 경화증과도 같습니다. 회개하지 않는 마음이란 단어는 잘못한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서 깨닫지도 못하고 돌이키지도 않는 상태를 뜻합니다. 육 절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그의 행위에 따라 갚아주실 것입니다. 갚아주신다는 개념은 당시 사람들이 흔히 사용하던 상업 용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 대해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시는 분이므로 모든 사람은 자신의 삶의 열매에 대한 책임을 스스로 져야 합니다. 각 사람이라 한 것은 유대인이라는 신분을 타고났다고 해서 구원에 있어 어떤 특혜를 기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주제는 육 절에서 십일 절에 걸쳐서 교차대꾸법의 구조로 나옵니다. 교차대꾸법은 중심에 있는 구절이 주제입니다. 중심 구절이 팔 절 구 절로 율법을 어기면서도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유대인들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하나님은 각 사람을 행위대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유대인을 더 가치 있게 여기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복음의 우선권이 주어진 유대인이 심판에 있어서도 우선권이 주어집니다. 십이 절 율법 없이 죄 짓는 사람은 모두 율법 없이 멸망하고 율법 안에서 죄 짓는 사람은 모두 율법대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율법을 알지 못하고 범죄한 자는 비록 그가 율법을 알지 못했을지라도 멸망할 것입니다. 즉 율법을 알지 못한 것이 멸망을 명쾌하지는 못한다는 뜻입니다. 반면에 율법 안에서 죄 짓는 자들은 율법을 알면서도 범죄했으므로 그들에게 임할 심판은 더욱 엄정한 것입니다. 율법을 가지고 있었다 하여 영생을 확보한 것은 아닙니다. 그 율법대로 온전히 행하는 것이 영생을 확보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십삼 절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사람이 의인이 아니라 오직 율법을 행하는 사람이 의롭다는 인정을 받을 것입니다. 율법을 듣는 자는 율법 교육을 받아 율법에 대해 알고 있는 유대인들을 가리킵니다. 따라서 율법 교육을 받은 유대인이 의인이 아니라는 말은 선민 우월주의에 빠져있던 유대인들에게 매우 충격적이었을 것입니다. 율법을 듣는 것만으로는 심판의 날에 유대인들에게 아무 유익이 되지 못하며 율법을 듣지 못하는 것이 이방인들에게도 불이익이 되지 않는다고 설명합니다. 율법을 듣는 것이 아니라 행하는 것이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르다는 선민의식과 실제로는 이방인과 전혀 다를 것이 없는 저급한 삶 사이의 모순을 부각시킵니다. 유대인의 자부심의 근저에는 그들이 언약 백성이라는 신념, 다른 사람들이 갖지 못한 율법을 가졌다는 특권의식이 있었습니다. 특권의식에는 그만한 책임이 따릅니다. 율법을 가졌던 이들만이 율법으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십오 절 이런 사람은 율법의 요구가 자기 마음에 기록돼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양심도 이것을 증언합니다. 그들의 생각이 서로 고발하기도 하고 변호하기도 합니다. 유대인들이 성문화된 율법을 가지고 있었다면 이방인들은 만물에 마땅한 이치를 가지고 있었고 이것이 그들의 삶 속에 도덕법으로 자리했습니다. 율법이 없어도 자기 행위가 그른지 옳은지는 양심의 증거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이에 따라 바르게 행할 때에는 자기의 본성이 자기에게 율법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람에게 있는 양심이 끊임없이 자기 고발과 자기 변명으로 갈등을 일으킵니다. 바울이 하는 말은 하나님은 모든 인간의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새겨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신 옳고 그름에 대한 타고난 감각, 즉 양심이 요구하는 것조차 따르며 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모두 죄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그날이 올 것인데 사람들의 마음이 어떠한지 그 은밀한 것을 드러내어 공정하게 심판하실 것입니다. 지금 바울은 유대인의 내면을 속속 드러나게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를 묵상하는 오늘이 나에게 그날이 되어 내 마음 밑바닥에 있는 죄를 드러내시기를 원합니다. 고집스럽고 완고하고 굳어있고 내 죄를 깨닫지도 못하고 돌이키지도 않는지 돌아봅시다. 나의 행위는 믿음을 보여주는 증표가 됩니다. 내 삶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오래 참으심을 느끼기 원합니다. 오늘 나에게 이 편지를 보내시고 하나님에 대해 계시해 주시고 나의 어떠함에 대해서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